네, 온앤오프의 미니게임 천국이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우와, 진짜로?
이거 말도 안 돼.
네, 시즌2가 시작되면서 바뀐 점들이 있습니다.
아, 뭐가 바뀌었죠?
첫 번째로 저희가 시즌1 때는 단체전으로 게임을 진행했잖아요.
네.
이젠 단체전이 아닙니다. 매 라운드마다 개인, 단체의 포맷이 다르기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가 끝나고 난 후 미션 컴플리트 스티커가 가장 많은 사람이 우승하는 겁니다.
아, 뭐야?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잠깐 연습 게임이었어. 이게 시작이야.
시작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즌2 우승자는 단 한 명. 우승 상품을 가져갈 최종 우승자는 단 한 명입니다.
와우.
그리고 두 번째, 이젠 매 게임별로 상품 혹은 벌칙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와,
오늘의 게임에 상품이 기다리고 있을지, 벌칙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가 없어요.
아, 벌칙.
맙소사.
자, 이제부터 시즌2 샵 0113 Round.J-US 오늘의 게임을 뽑아볼까요?
예!
이걸 뽑기 위해서는 내가 봤을 때 열쇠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아, 맙소사.
열쇠 어딨지?
Find the 열쇠 여기 있어.
열쇠 어딨지?
저기 들고 계시잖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끝까지. 그래.
아, 보라색이다. 파란색이 아니네.
자, 한번 볼게요. 다시. 우와! 액션 초성 퀴즈.
와, 액션.
주어진 초성을 보고 떠오르는 단어를 몸으로 표현하면 성공.
예? 아하!
모든 라운드가 끝난 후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우승.
오케이.
우승. 오늘의 벌칙이 있습니다.
뭔데요?
벌칙까지 적혀있어요.
벌칙.
꼴찌는 연습실 청소해주세요. 시작해볼까요? 네. 게임 스타트!
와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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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언!
의자.
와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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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요쪽 안 봐요?
소리에서 탈락.
인정.
효진!
와,
되게 빠르다. 아, 오.
우정.
오케이.
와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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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언!
와. 나 뭔지 알 것 같아.
우주.
오. 제이어스.
와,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열정.
오.
와, 쏘리.
<laughs> 생각이 안 나. 바로 그냥 소리를.
자, 다음 문제
어렵다 이거.
이번 문제 갑니다.
아, 깜짝아.
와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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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언!
아, 진짜 제일 빨라.
제이어스.
아, 뭐야?
숫자.
효진! 오케이.
통과.
효진! 이거 목소리 큰 사람 이기는 거네. 사자.
와이언!
아니.
목소리 큰
통과를
통과! 크게 해주세요, 크게! 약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이거 왜 화낸 거 아니에요? 화낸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뭐야?
소리 냈어요.
국. 국. 아. 뭔지 알았어.
산장.
어?
나무 쪼개고 요리하고.
제발요.
산장 왜 올라요?
아니. 오.
서종.
오.
통과.
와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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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도 봐주라!
자,
내 쪽을 봐! 카메라로 왜 안 봐요, 나? 아니, 왜 안 봐?
숙제.
오.
이제!
와이언!
빨랐다.
진짜 이건 인정한다.
시집. 아, 진짜 알아요. 진짜 알아요. 너를 만나 그 이후로.
대본이거든.
진짜로.
그 이후로.
노래는 시거든요.
그거지. 나보기가 역겨 갔을 때는.
나보기가 역겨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진달래꽃. 어?
이거 소음이 아니야.
모르겠어.
와, 성적.
에?
너 성적 좋아하지 않잖아. 너 성적 받을 때.
좋았어, 나름 좋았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나의 학력에 대해서 저 1등 영어 1등급이었습니다.
평균 몇 점이었어요?
성적 받으면 1등급을 받아서 1등급 받아본 적 있어요?
어.
영어 1등급이에요?
아 진짜?
아, 저 1등급 그거 저 이렇게 받고 저 1등급 받고 엄마한테 칭찬 받았어요.
아, 근데
아, 성적 좋았네.
여기 선생님께서 종이를 나눠주시겠죠?
말을 하면 안 돼. 이건 성적표 아니야?
타임! 누가 성적 받기도 전에 자기가 맞은 거 알고 좋아합니까? 처음에 긴장되는 막 이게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형 옛날에 한번 선생님께서
근데 약간 이거 받는 거는 약간 상장 받는
장난하지 마세요. 장난하지 마세요.
상장이라고 상장. 그래.
상장.
셋.
과연! 나 탈락이야 이거.
이거 모르세요? 시장. 방금 깎았잖아요 제가.
에이.
디스카운트 했잖아 제가.
안 돼.
와이언.
아 너무 어렵다. 오, 뭔가 오. 10원 듣는 거 보네.
수제.
딱 탈락했어요.
야,
왜 통과해요?
통과요?
통과야.
오케이.
열정 대단하다. 헤이, 너 엉덩이 안 붙이면 1점이야.
아, 하나, 둘, 셋.
과연!
표현이 어려운데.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여기 엉덩이 여기.
이거 탈락해주세요. 보기 그래요.
아니 저 말해.
그래요.
엄마!
어?
J-US.
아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서 아빠 고모 오빠.
에이, 동요지.
이거 진짜
이거 동요라고 하지. 에이.
유!
과연.
오케이.
탈락이에요.
갈게요.
악몽.
J-US.
이산.
J-US. 이마.
이산. 아니, 뭐. 통과.
와요. 와요.
죄송합니다. 라고 해야 돼. 너 모르지?
몰라요, 지금 몰라요. 지금 몰라요?
아, 해주세요.
아, 나 이거 아, 나 집중하고 있잖아요. 엄마. 이게 진짜 엄마. 혼내는 거. 혼내잖아.
아니, 표현할 수 있는 걸 해야 돼. 그런 거 어려워.
왜요?
어머! 어머, 표현 잘했어요.
통과.
아,
너 목소리.
잇몸.
통과.
이산!
잠깐만.
어, 했어요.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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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무.
에이, 했잖아.
완료. 이거 아까 했던 거야. 아까 했잖아.
했잖아.
아까 유도가 했어.
악몽, 악몽. Nightmare.
아, 뭐야? 안무라고 하지 않았어?
뭐야, 나야? 나 마지막이에요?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효진!
하나, 둘, 셋.
방구.
왜요? 어쩌나?
가리지 마세요.
방구가 맞네, 방귀가 맞네.
방구.
아니, 남의 듣고 생각이.
이산.
방귀.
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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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구.
빙고. 오.
통과.
이게
오케이.
아, 잠깐만.
이게 이게 편파 판정이네.
봐봐,
이게 왜 빙고야? 아니 이게
쓰러져. 이해가 터졌네.
오케이.
보고.
오.
나랑 괜찮다.
끝났습니까?
하나, 둘, 셋.
나 여기 안 보여. 나 진짜 여기 안
보지 마라.
여기 안 봐.
자, 갈게요. 아니.
하나, 둘, 셋. 바로 움직여.
너 카메라 가려져서 안 보여.
이션.
아니 그거는 저희 사전에 쳐야 돼요.
이건 그냥
사전에.
안 되겠다.
사전에 나와야 돼.
자, 나온다.
탈락.
무조건 내가 먼저 했어. 와.
악습.
아. 인사.
우산, 우산, 우산.
인생.
오.
통과.
이션.
하나, 둘, 셋.
아니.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아니야. 잠깐만요. 자.
탈락.
아니야, 하셨어요. 제발.
탈락.
와이어. 인생.
이거 맞잖아요. 하셨어요. 이션.
통과해.
가운데 가운데
나볼래?
나도 볼래, 나도.
한번 가운데 한번 해볼게.
아니, 뭐 하세요?
내가 먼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하나, 둘,
아니 엉덩이 봐봐요. 다 때려졌어 지금.
와이어!
얘는
아이. 어? 아니, 아이가 이렇게 고를 수도 아니야.
A다 A.
아, 자리에서 하느라, 자리에서 하느라, 자리에서 하느라. 아이.
통과.
다시 말했어.
하나, 둘, 셋.
오이. 인정?
통과.
이자.
응원.
아 힘들어.
잉어?
통과.
아니야.
끝났잖아. 끝났잖아. 하려고 했는데.
어?
봐봐 이때 소리만.
아니야, 나 알아.
해봐.
그래 뭔데?
우회.
뭐야? 이게 우리가
나 힙합인 줄 알았어 진짜.
Yo, check it out, check it out. Yo, check it out, check it out.
하나, 둘, 셋.
지금.
종이.
조용.
통과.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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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누가 빠른 게 중요해.
아, 솔직히 나 세 글자인데.
꼴찌 지금 그냥 걸렸는데?
무대 중앙이요.
중앙.
아, 중.
오케이.
틀린 거 빨리 다시 해.
주의. 주의하다. Watch out.
안돼.
안 되겠다.
지위.
틀렸다고 너가 계속 하더라.
위.
어?
아니다, MK! MK!
와이어 자유.
오.
MK!
끝났어.
이거 했는데 점수 달라진 거 있나요?
MK가 꼴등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행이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축하해, 야, 축하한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다. 너희 덕분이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정말 축하한다.
미니게임 천국 시즌 2 첫 번째 라운드 우승자는 바로 효진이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제가 받아가면 되는 건가요? 자, 샵 0113 Round.J-US 효진 1등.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 미니게임 천국 시즌2는 사실 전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확 받았어.
되게 앞으로도 되게 기대될 게임들이 너무나도 많고 일단은 우리 제이어스 형의 생일인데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제이어스 축하한다.
축하합니다.
그러면 다음 생일은 누구죠?
화이트요. 예, 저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너무 재밌게 했고 다음 게임으로 저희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어스 형 너무 생일 축하드리고
축하해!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제이어스
시즌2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요, 제이어스 축하한다.
사랑해주세요.
요, 제이어스 축하한다.
Let's go.
오. 야, 민규야 수고했다.
안 들어가.
MK 이거 너의 선물이야.
이게 한번 딱 일자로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 줄씩.
형 떼지 하려면 저거 그 테이프 이것도 떼야 돼.
어? 알았어, 떼줄게.
저기 있어.
아이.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라고.
진행. 그리고 제대로 청소한다 형 이번에.
당연하지.
보여줄게.
오케이. 완성! 끝!